하나, 둘, 셋. 어, 안녕하세요. 그 일팔 학번 김재원이라고 해요.
전 너무 어색한 거 아니야?
첫 경기 엠브이피를 하셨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알려주세요.
어, 저는 우선 좀 영광이었어요. 왜냐면 사실 네, 우선 감사 감사합니다.
주전 중에 누가 제일 잘하는지.
혹시 오늘 경기 봐서는 저였던 것 같아요.
Oh, there you go. All right.
떨고.
다음 경기 한번 보자.
자, 그러면 어 혹시 그 여자친구 있어요?
<laughs> 네, 있어요. 어, 잘 지내니?
더 잘 지낸다고.
자,
난, 난 잘 지내고 있어. <laughs> 사랑해.
이제 첫 경기를 했는데 앞으로 임하는 각오.
우선 득점 왕, 왕은 아니고 오 위 안에 들, 들 수 있으면, 아, 삼 위로
아, come on, too modest.
일 등, 일 등, 삼 위.
잡을게. 삼 위 안에 들었으면 좋겠고요.
네.
어, 그냥 앞으로 저희 팀이 잘해서 다 이겼으면 undefeated 됐으면 좋겠어요.
오케이, 이제 홍콩대한테 한마디.
아, 홍대 규환이 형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잖아요.
다음 경기도 엠브이피 자, 할 자신 있어요?
어, 선의 경쟁을 위해서 엠브이피.
이야,
야, 조심해.
형 이거
어, one, two, three.
수고했어요.